아시아를 시작으로 유럽, 동남미, 오세아니아 등 20개 도시에서 진행한 월드 투어도 성공적으로 마치며 세계적 관심을 받고 있는 몬스타엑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몬스타엑스! 네, 오늘 감사하게도 이렇게 월드 한류 스타 상이란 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일단 너무 네, 감사합니다. 일단 너무 감사하고 오늘 이 상도 그렇고 전에 감사하게도 많이 받았던 상들도 그렇고 정말 우리 몬베베가 없었다면 단 한 개의 상도 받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감사드리고 아, 이거 되게 VCR을 되게 거창하게 막 만들어주셨는데 <laughs> 너무 감사하고 <laughs>
네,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너무 멋진 이름의 상을 받게 돼서 기분이 너무 좋으면서도 사실 월드 한류 스타라는 수식어가 과연 저희가 받아도 될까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는 것 같은데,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받을 수 있었던 건 여기 계신 K-팝 스타 분들과 전 세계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모든 선후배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 상을 받을 수 있게 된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laughs> 월드 한류 스타에 걸맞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몬베베 너무너무 사랑해요.
고백 하나만 할게요. 사랑한다!
몬베베!